네, 화양계곡, 충북 괴산에 있는 화양계곡, 이게 와 있는데, 지금 조금 하류라고 할까요? 좀 하류 쪽은 물이 상당히 깊고 계곡이 아주 뭐라 그럴까요? 녹색, 완전히 초록색이 그냥 짙게 드리워져 있고 물이 깊은데 조금 물이 줄어들면서 바위들이 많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날자TV는 뭐 사실 뭐 젊은이 못지않게 하드하게 올라가죠. 일부는 이제 식당에 잔류해서 점심을 이제 먹을 준비를, 또 일부는 이제 한잔 하겠죠. 그런 불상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원래 제가 이렇게 걸으면은 예전에는 숨이 차지 않았는데 조금 뭐라 그럴까요? 숨이 찬 느낌이 오네요. PD도 나이를 먹습니다. PD도 <laughs> 사람입니다. 이곳이 이제 도명산 탐방로 입구로 돼 있어서 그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
우리 어디로 가?
그렇게 돼 있습니다.
도명산은 이쪽이고 탐방로 하고 12시 반까지 오면 돼, 여기. 12시 반.
네, 여기 이제 곳곳이 이렇게 다리로 또 돼 있기 때문에 다리로 연결된 곳은 계곡이 훤하게 탁 트여 있어서 상류에서 내려온 물들이 이렇게 그 바위를 깎고 돌멩이를 둥글게 만들고 일부는 모래도 형성이 되는 그런 인생의 어떤 그런 모습도 보여지는 것입니다. 와, 저곳에 있는 돌, 바위가 아주 참, 여기 써 있네. 이 바위는 화양구곡 주 제5곡 큰 바위가 첩첩이 층을 이루고 있으며 그 위에 전체를 관측할 수 있는 첨성대. 저 바위가 첨성대라고 붙여져 있네요, 이름이. 왜 첨성대인지는 몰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한불교 조계종 채운암으로 가는 길이 이렇게 왼쪽으로 나 있고, 지금 저는 날자TV는 우측에 있는